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인턴 의사 성적 A 받는 방법, 그것을 A턴이라고 하거든요. 그것에 대해 준비를 했어요. 이걸 준비한 이유는 얼마 전에 이제 학교 후배를 만났는데 이제 그 친구들이 인턴을 들어갔는데 어떻게 하면 A턴을 받냐고 해서 한번 해보는 것도 좋겠다 해서 바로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 저는 작년에 인턴 성적을 3등을 했어요. 3등을 했으니까 당연히 성적이 A, B, C 중에 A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인턴이 뭐냐 하면은 인턴은 1년 동안 일하는데 12개월 동안 자신만의 턴표가 나와요. 그 턴표가 뭐 내과, 소아과 등등 모든 과를 한 달에 한 번씩 돌게 됩니다. 그래서 12개월 동안이니까 12개의 과를 돌게 되겠죠. 그래서 그 12개의 과에서 저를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평가를 A, B, C 이렇게 성적을 받게 되고, 그래서 A턴, B턴, C턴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A턴을 받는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처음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결국에는 자기 팔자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이제 우리 3월에 인턴 선생님들 보면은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모두 다 열심히 하고 모두 다 잘한대요. 3월에는 원래 그래요. 한 3월부터 5월까지는 모두 열심히 하고 모두 잘해요. 결국 이게 왜 팔자 소관이냐. 근데 이게 인턴이 굉장히 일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잖아요. 밤도 많이 새고 당직도 많고 밥도 잘 못 먹고 피곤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열심히 하는 열정이 3개월 이상 못 가요. 3개월 이상 못 가기 때문에 한 6월, 7월 이쯤 되면은 이제 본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열심히 공부해서 의대를 가서 의사 면허를 땄겠지만 그 안에서도 결국 일 잘하는 그 function이 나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서도 더 부지런한 사람이 있고 조금 덜 부지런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풀리고 열정이 사그라들면은 나의 본성이 나온다. 그래서 원래 정말 부지런하고 성실한 친구들은 그냥 처음이든 마지막이든 끝까지 그렇게 행동을 할 거고, 조금 덜 부지런하거나 조금 이제 행동이 느린 친구들은 처음에는 좀 긴장을 하고 바짝해서 열심히 할 수 있겠지만 점점 조금 이제 본성이 나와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결국 성적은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그래도 일단 얘기를 해보자면은 어떻게 하면 A턴을 받냐. 당연히 일을 잘하는 사람이 A턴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좀 애매하잖아요. 일을 잘하는 기준이 뭐냐. 제가 생각하기에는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일 잘하는 게. 일단 첫 번째는 진짜 누가 봐도 정석적으로 일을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냥 이제 저희가 술기를 하다 보면은 점점 자기만의 요령이 생겨가지고 정석적으로 안 하고 약간 요령껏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누가 봐도 꼼꼼하고 정석적이고 그런 선생님들이 계세요. 두 번째는 손이 빠른 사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손이 빠른 편이었어요. 뭐 똑같은 술기를 해도 다른 사람들이 5분 걸릴 거 저는 한 2, 3분이면 했고, 또 여기서 손이 빠르다는 의미는 조금 부지런하다는 의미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당연한 얘기지만 지각한 적도 없고, 뭐 예를 들어 어떤 일을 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한 낮에 한 3시, 4시까지만 해도 상관이 없잖아요, 사실은. 근데 저는 드레싱도 출근하자마자 해서 뭐 보통 아침 7시 이전에 웬만하면 다 끝내놓고, 그냥 모든 일을 최대한 그냥 오자마자 다 끝내서 다른 선생님들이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손 빠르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좀 센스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희가 콜을 받잖아요. 뭐 이 환자가 좀 지금 상태가 안 좋으니까 심전도를 찍어라, EKG를 찍어라 했을 때 가서 심전도만 띡 찍고 오는 게 아니라 약간 보면서 혹시 ABG를 해야 될 것 같은지, 뭐 폴리를 꽂아야 될 것 같은지, 아니면은 뭐 culture를 해야 될 것 같은지 그런 걸 눈치껏 보면서 이렇게 좀 센스 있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센스라는 거는 예를 들어 그러니까 어떤 환자가 새로 신환이 입원을 했을 때 이 환자가 내일 어떤 수술 때문에 입원을 했으면은 그것을 주치의가 처방을 내기 전에 혹은 간호사 선생님이 나한테 noti를 하기 전에 미리 내가 다 끝내놓는 거를 또 센스 있다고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아무래도 3월에 그 센스를 갖기는 쉽지는 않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일 잘하는 거는 요 세 가지. 좀 정석적으로 정말 꼼꼼히 잘하는, 처음부터 끝까지 12개월 내내 잘하는 친구들. 두 번째는 손이 좀 빠른 거. 손이 빠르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일을 다른 사람들보다 적은 시간에 할 수 있다는 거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런 일적인 센스. 하지만 이거 말고도 조금 변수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변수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텀표예요. 텀표. 제가 첫 번째로 설명드렸다시피 텀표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 과마다 특징이 있어요. 조금 점수를 짜게 주는 그런 과가 있고 그냥 점수를 좀 후하게 주는 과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후하게 주는 과를 내가 많이 가져갈수록 짜게 주는 과를 가져간 애보다 당연히 점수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일단 인사 잘하는 거. 그래서 저희가 병원에 가면은 특히 만약에 본교 출신이 아니라 다른 이렇게 타교 출신으로서 만약에 다른 병원을 가게 되면은 누가 누군지도 잘 모르고 교수님도 모르고 굉장히 조금 주눅이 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러지 말고 생각보다 사람들이 우리를 되게 신경을 안 쓰는 것도 맞지만 생각보다 신경을 쓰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르는 것 같아도 인사를 무조건 하는 게 저는 좋다. 저는 심지어 그냥 볼 때마다 인사를 해서 너는 왜 하루에도 계속 몇 번이나 인사를 하냐 이런 얘기까지 들었거든요. 근데 인사를 안 하면은 욕을 먹는데 인사를 많이 한다고 욕을 먹진 않잖아요. 그리고 이거에 약간 연결선상이긴 한데 제가 지난번에 의사 1년하고 느낀 점에도 있었는데 환자분들이랑 간호사 선생님이랑 잘 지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계획하고 그런 것까지는 아니었는데 간호사 선생님들이랑 그냥 조금 친하게 잘 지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선생님들 회의에서 약간 칭찬하고 싶은 의사 이런 거 뽑힌 적도 있었고 환자분께서도 그 카드 있잖아요. 칭찬하고 싶은 의사 카드에 적어주신 적도 있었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레지던트 선생님들이나 뭐 다른 윗분들 귀에도 당연히 들어갈 거 아니에요. 회의 때 뭐 이 선생님이 좀 열심히 하더라 이런 게 들어가다 보니까 당연히 평판이 좋아지고 뭐 다른 애들이 뭐 90점 정도 받을 때 제가 뭐 91점 정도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일 잘하는 거 이외에도 부가적으로 텀표 굉장히 중요하고 인사 잘하면서 간호사 선생님들이나 환자들이랑 관계가 좋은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꼭 텀표에 대해서도 이미 지금 텀표가 이미 다 나와버린 상황에서 실망할 게 없는 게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3등이었는데 제 텀표가 뭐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예를 들어 저는 응급의학과를 5번 돌았거든요. 그러니까 응급의학과를 5번 돌았던 이유가 응급의학과가 성적을 잘 줘서 5번을 돈 게 아니라 응급의학과가 사실 인턴으로서 굉장히 일이 좀 제가 5번을 돌았던 이유는 이거를 그래도 한 번 하면은 손에 익잖아요. 근데 그 했던 거를 새로 하는 친구보다 한 번 했던 내가 두 번째 하는 거, 세 번째 하는 거, 네 번째, 다섯 번째 했을 때 제가 새로 하는 애들보다는 훨씬 능숙하게 일을 잘 해 보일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채점하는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익숙하게 잘하고 새로 뭐 가르칠 것도 조금 적고 좀 이렇게 지적할 것도 조금 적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조금 힘들지만 응급의학과라는 과 특성상 그래도 그 과를 좀 다른 친구들이랑 바꿔서 5번을 돌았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정리를 해보자면은 A턴을 받는 거는 세 가지가 있다. 일을 잘하거나 일을 빠르게 하거나 일에 대한 센스가 있거나 그리고 부가적으로는 텀표를 잘 받거나 인사를 잘하거나. 그래서 일단 인턴 성적 얘기는 여기까지 했고요. 간단하게 또 전공의 시험에 대해 얘기하자면은 전 전공의 시험도 되게 잘 봤거든요. 그래서 전공의 시험도 어떻게 하면 잘 보냐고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전공의 시험 잘 보는 거는 사실 누구나 다 알 거예요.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 그냥 공부를 많이 하면 돼요. 그냥 공부를 많이 하면 되고, 저는 3월부터 공부했거든요. 3월에 제가 응급의학과 턴이었는데 그냥 옆에 책 펴놓고 그냥 계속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이렇게 시험을 못 보는 게 오히려 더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바쁘니까 그 바쁜 와중에 하루에 20문제라도 풀면은 남들보다 다 잘하는 거는 너무 당연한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출판사를 3군데를 보다가 나중에 한 9월쯤 돼서는 그냥 2군데로만 봤고, 저는 이제 10개년을 봤어요. 근데 출판사별로 가끔 답이랑 풀이가 되게 다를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는 옆에 다른 선생님들이랑 좀 얘기를 해가면서 답도 맞춰가면서 공부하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저는 좀 10개년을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그냥 이제 첫 문장만 봐도 그냥 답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15개년까지도 봤고, 그냥 저희 그 국가고시, 의사 국가고시 공부할 때 그 두꺼운 책 있잖아요. 그 길잡이였나? 하여튼 그 요점만 모아놓은 거. 그런 것도 나중에는 좀 이렇게 좀 편하게 봤던 것 같아요. 모르는 부분만. 그래서 사실 전공의 시험을 잘 보는 거는 그냥 방법이 뻔해요. 공부를 많이 오래 하면 되는 거예요. 그 이상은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인턴 성적이 높게 나오는지, 전공의 시험 잘 보는지 얘기를 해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혹시 또 다른 거 원하는 컨텐츠 있으시면은 제가 그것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